어제 이마트를 갔다 왔는데 과일이 진짜 <laughs> 먹고 싶어서 갔다 온 거거든. 근데 장을 보면서 카톡을 언니들이랑 했는데 김통깨라면이랑 잭슨자몽에 대한 궁금증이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겸사겸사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. 일단 김통깨라면을 끓여보려고 준비를 해봤어. 끓일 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라면을 뜯어서 면을 넣고 그 다음에 분말가루랑 그 오일 같은 게 있거든? 그걸 넣고 후첨으로 김가루랑 그런 거를 뿌려주면 되는 거더라고. 일단 물을 끓이기 전에 포장지를 미리 다 뜯어놓고, 분말가루 색깔 별로 안 진하지? 근데 은근 조금 맵긴 맵더라고. 그리고 이제 자몽도 하나 꺼내가지고 자를 준비를 했지. 이게 자몽인데 약간 레몬 오렌지색이 나더라. 잭슨 자몽이라 그런가? 그리고 물을 다 끓이고 나서 분말가루에다가 오일 같은 거랑 해가지고 좀 휘저어주고, 그 다음에 집에 있던 대파 썰은 거 그거 꺼내서 넣어주고, 그 다음 나는 이게 조금 맛을 보니까 맵더라고. 그래서 계란을 풀지 않고 그냥 넣어가지고 익혔어. 다 끓인 라면이랑 자몽을 가지고 와서 일단은 라면을 담고 후첨가루는 따로 뿌리려고 가지고 왔어. 후첨가루 뿌리고 <laughs> 이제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그 참깨라면 알지? 참깨라면이 좀 매운 맛인 버전 같더라고. 이 참깨라면이 조금 어, 매운 느낌에다가 해물 스프? 해물 베이스 맛이 났어. 근데 포장지 뒤에 보니까 사골 국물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좀 아무튼 이 계란을 내가 반숙해서 익혀서 먹었잖아. 순두부 같은 거 넣어도 맛있었을 것 같아. 뭔가 순두부찌개 느낌이야. 나는 맵찔이라서 약간 매웠는데 그래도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. 근데 건면이라 그런지 양이 더 작은 느낌이더라고. 이게 기본 양인 것 같기는 했는데
포만감이 덜해.
그리고 잭슨 자몽을 먹어보기로 했어. 잭슨 자몽은 그냥 오렌지 같은 느낌이었는데 약간 자몽의 씁쓸함 있지? 그런 게 좀 느껴졌어. 근데 진짜 단맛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자몽의 쓴맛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되게 중간에 애매모호한 맛이고 신맛이 또 있어. 어, 뭔가 재구매는 하지 않을 것 같은 맛이다 <laughs> 라는 그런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심지어 저 네 조각 중에 한 조각만 먹고 남겼어.
쿠키여깄징.